지금 게이밍 노트북 찾고 계시나요? 그렇다면 월 92,000원에 구매 가능한 HP 빅터스 16 제품의 핫정보와 사용 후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메인스트림 게이밍 노트북 중에 가성비 좋고 잘 만든 제품을 구매하려고 생각하셨던 분들은 오늘 제품에 주목해주세요. 이 제품은 평점 4.5점의 만족도를 보여주는 게이밍 노트북 하면 떠오르는 브랜드 중 하나인 HP의 제품입니다. 우선 제일 중요한 가격부터 말씀드리면요. 정상가는 175만원입니다. 여기에 지금 구매하면 15만원의 쿠폰 할인을 받으실 수 있고요. 이에 더해 와우 회원이면 12만 6천원 수준의 카드 할인과 더불어 쿠페이 머니로 결제 시 현금처럼 사용 가능한 5만원의 캐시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와, 할인이 미쳤네요. HP가 사고쳤습니다. 특히 지금 구매 시 12개월 무상 수리를 지원하며 당일 회수, 수리, 배송까지 신속하게 AS가 진행됩니다. 현재 모두가 노리고 있기에 영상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기회를 잡으시길 바랄게요. 이제 이 제품의 주요 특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성능입니다. 게이밍 노트북의 정석이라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CPU는 인텔 13세대 i7, GPU는 지포스 RTX 4060이 탑재되어 최신 게임도 무리 없게 실행 가능합니다. 특히 먹스 스위치가 탑재되어 즉시 외장 그래픽 모드로 전환 가능하여 강력한 게임 성능과 프레임 속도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롤, 메이플, 오버워치 등 게임들이 쾌적하게 돌아갑니다. 이어서 디스플레이를 살펴보면요. 16.1인치의 고해상도 FHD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는데요. 165Hz 고주사율 디스플레이로 선명하고 매끄러운 화면 전환을 제공하고 sRGB 100% 색재현율을 보여주어 풍부한 컬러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더불어 밝고 선명한 300니트의 밝기이며 광시야각 디스플레이 패널 탑재로 왜곡 없는 화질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시력보호 기술인 Low Blue Light Filter Flicker Free가 사용되어 블루 라이트의 노출을 줄여줍니다. 외관을 보면 게이머에게 호불호가 적을 깔끔한 디자인입니다. 교과서와 같은 제품군이라 말씀드릴 수 있는데 딱히 모난 곳이 없고 깔끔한 디자인입니다. 빅터스 로고도 예쁜 편이라 외부에서 사용하실 때 부끄러울 일도 없습니다. 2.35kg의 무게로 가볍고 얇은 편으로 게이밍 노트북 치고 무겁지 않습니다. 성능도 디자인도 메인스트림 게이밍 노트북에 딱 정석이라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이제 몇 가지 편의 기능만 소개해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우선 오멘 게이밍 허브가 있어 본인에게 맞게 커스터마이징하여 성능을 제어하고 플레이를 향상시킬 수 있고요. 오디오 브랜드 뱅앤올룹슨의 기술력이 포함된 프리미엄 오디오 탑재되어 스피커와 연결할 필요가 딱히 없고요. 새로워진 RGB 백라이트 키보드로 다양한 컬러의 백라이트 커스터마이징 가능합니다. 더불어 우수한 열성능 냉각 시스템으로 노트북 발열을 쿨링할 수 있고 HP 고속 충전 배터리로 30분 만에 50% 고속 충전을 하실 수 있어 편리합니다. 정리하면 이 제품은 게이밍 노트북의 바이블이라고 말씀드릴 만한 스펙에 시력보호 기술이 탑재된 디자인적으로 깔끔한 오멘 게이밍 허브와 같은 편의 기능을 제공하는 HP의 노트북입니다. 밸런스 좋은 노트북을 찾으셨던 분들이라면 이 제품을 좋은 가격으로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HP의 빅터스 16 노트북이 여러분께 만족스러우셨기를 바라며 구매를 원하시면 영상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시어 가성비 제품 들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새로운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